베트남은 조기에 일찍 코로나 조기에 국경을 틀어 막음으로, 막음으로 인하여, 어, 비교적 잘 컨트롤이 되죠. 그런데 그렇다고 안심할 것은 아닙니다. 어, 일상으로 돌아왔지만 베트남은 사실 뭐 저도 편하게 지냅니다. 하노이, 호치민 왔다 갔다 하면서 비행기도 타고. 그런데 말이에요. 사원으로 몰려든 인파로 절이요, 절. 코로나 재발 공포에 휩-, 휩싸였다는 내용이에요. 어, 원래 구정이 끝나면 베트남인들은 절에 가서 일 년 동안의 복을 비는데, 행운을 비는데, 어, 이번 구정에 그것이 많이 금지되어 있다가 이번에 풀었죠. 며칠 전에. 그랬더니 글쎄 여기 사진 보세요. 예를 들면 하노이에서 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하남성 땀촉 사원의 절에 삼월 십사일 일요일 그저께, 어, 육만 명의 방문객들이 왔답니다. 하루 사이에. 엄청나죠. 그래서 코로나 십구 방역 절차도 준수할 수가 없죠. 이렇게 몰리니까. 준수 자체가 안 됩니다. 그냥 다들 날씨도 덥고 하니까 마스크 썼다 벗었다 썼다 벗었다 하고 보니까 사진 보니까 쓴 사람이 드물고 안 쓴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날씨 더워서. 자, 지금 말이에요. 어, 전 세적, 전 세계적으로 이게 잘 안 잡히고 있는 상황에, 물론 아무리 베트남이 다른 나라에 비하여 안전하다고 하지만은, 어, 이거 위험해요, 진짜. 지금 하이지엉성도 좀 아마 좀 완화, 완화할 예정으로 알고 있고 한데, 네. 음, 안심할 수 없습니다.